지금 구독, 좋아요 빠르게 누르면 제일 좋은 펫 드립니다. 해줄 거죠?
안녕하세요, 마시멜로입니다. 여러분, 아까 방금 공룡 화석 업데이트가 진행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한 대로 똑같이 나왔고요. 신규 시드, 신규 퀘스트, 티라노 에그 이런 것들도 지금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끝인 줄 알았는데 퀘스트를 자세히 보니까 보상을 신규 씨앗팩만 주는 게 아니라 무슨 공룡 blossom 같은 못 보던 씨앗을 주더라고요. 와, 드디어 blossom 나온다는 게 이거였구나. 그래서 이 공룡 blossom 어떻게 빨리 얻느냐? 일단 퀘스트의 편법은 크게 없습니다. 매일 주어지는 퀘스트를 달성해서 차근차근 하는 방법밖에는 없습니다. 근데 단 하나의 편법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뭐냐면 바로 오른쪽 상단에 보면 스킵 퀘스트라는 게 있는데 이걸 쓰려면 89로벅스를 계속 써야 한다는 게 솔직히 돈 낭비죠. 그래서 저 마시멜로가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2000 로벅을 여러분께 드릴 건데요. 빨리 이벤트 끝내고 공룡 blossom 챙겨가시라고 구독과 좋아요만 누르고 댓글에 닉네임만 적으시면 저희가 2000 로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들 즐거운 그어가 하시길 바랍니다.